죄를 짓는 행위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런 문제에는 그 뭐 고소, 고발, 또 재판, 그렇죠. 예. 뭐 범죄, 뭐 이런 문제와 어, 이 변호사, 그렇죠. 예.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 물론 변호사는 민사사건도 그렇죠. 민사사건에도, 어, 민사사건도 취급을 합니다. 그런데 형사사건이 보통 보면 변호사 선임료가 훨씬 더 비싸죠. 그만큼 뭐 형사사건이 뭐 비중이 크다고 말해야 될지, 아, 그렇죠. 그거는 뭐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될 것이고, 막상 우리가 있던 그 경찰 조사를 받는다거나 어떤 재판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변호사를 한 번쯤 누구나 다 생각해보고, 또 실제로 변호사를 선임하는 이런 일이 이제 생기죠. 예. 얼마 전에 우리 주변에 그런 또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 어떤 민간요법 계통에서 예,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어도 되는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또 우리 항간에 보게 되면 변호사에 대한 평을 나쁘게 하는 사람이 참 많죠. 특히 변호사를 선임해본 사람, 겪어본 사람들의 입에서 그런 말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아, 정말 말이야. 그 사자 달린 사람들 다 뭐, 뭐 같더라. 예. 그 변호사도 사자 달리잖아. 예. 그런 말을 여러분도 들었을 겁니다. 예. 사자 달린 사람 전부 뭐, 뭐, 무슨, 무슨 사람이다. <laughs> 이렇게. 물론 그렇게 말하는 데에는 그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를 그렇게 탓하기 전에, 또 어떤 사자 달린 사람은 나쁘다고 그렇게 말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둬야 하는 것은 그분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그분들에 대한 우리가 오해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예. 나쁜 사람이 아닌데 괜히 그 나쁜 것처럼 보였다. 그렇게 봤다는 거죠. 자, 우리가 변호사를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이 참 변호사님들은 판사, 검사와 동기동창이다. 좀 뭐 우스갯소리를 한 겁니다. 판사, 검사와 동기동창이라는 것은 판사, 검사와 동격이라면 동격, 사회적인 지위가 동격인 인물입니다. 예. 이 판사, 검사가 그냥 그 저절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얼마나 현명한 두뇌를 타고 나서 많은 공부를 노력을 해야지만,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지만 비로소 판사, 검사가 탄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보통 분들이 아니죠, 이런 분들은. 예.
자, 이런 분들이 없다면 한 국가가 유지될 수가 없다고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바로 이 변호사도 판사, 검사와 동기동창이라 이 말입니다. 사법고시를 같이 합격하고 판사로 진출하고 어떤 분은 검사로 진출하고 또 판사, 검사를 오랫동안 하다가 변호사가 되기도 하고 뭐 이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이 나쁜 사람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뭐 일부 소수가 어떤 그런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평균치로 봤을 때는 이분들이야말로 정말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존경의 대상이요, 존경을 받아야 할 그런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변호사를 선임해봤던 사람의 입에서 다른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일부, 예, 정말 아주 악평하는 그런 일이 있는데 우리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은, 변호사님들은 판사나 검사의 입장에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분들은 자기 어떤 신분에 대해서 상당한 자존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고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분들을 함부로 비난하기 전에 이분들 입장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분들에게 약점이 있다면 돈을 벌어야 하는 직업입니다. 그렇죠. 변호사 돈 벌지 못하면 누가 돈 한 푼 보태주는 사람 없어요. 예. 그러나 돈을 번다는 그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변호사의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 하다 보면 이제 돈이 걸린 문제니까 돈도 벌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 또 돈 벌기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돈 벌기가 목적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돈 버는 거 아니거든요. 정당하게 당당하게 자기가 변호사의 직무를 수행할 때 돈이 벌려지는 것이지 남을 기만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돈 벌려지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단지 우리가 이 변호사의 입장을 오해했기 때문에 나쁘게 평가하는데 이해를 하고 보면 그분들 하는 행동은 보통 평균치로 봤을 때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대다, 대부분의 경우 정당한 행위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필요로 하는 일이라 이 말이죠. 아마 구십구 퍼센트는 정당한 일이지 나무랄 데가 없다 이렇게 보면 맞을 것입니다. 그걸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어떤 사람이 이 범죄 혐의를 받고 수사기관에 조사를 받, 받습니다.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다, 변호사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고 안내를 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시겠습니까? 물어볼 때 변호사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사람조차도 그 순간만큼은 글쎄 내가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으면 처벌받지 않을 것을 처벌받지 받지 않을까, 또 처벌을 조금만 받아도 될 것을 크게 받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변호사를 선임하는 쪽으로 이렇게 판단할 것입니다. 예. 그러나 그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이제 변호사를 이제 나중에 욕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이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은 변호사 입장입니다. 그렇죠?
에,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하면 먼저 검찰, 경찰의 조사를 받기 전에 변호사와 먼저 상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하겠죠. 예. 긴급 체포된 입장이라면 좀 여의치가 않습니다. 변호사와 조용히 만나서 뭐 상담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러나 변호사를 동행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예. 제가 잘은 모르겠지만, 그러나 아주 긴급한 사건이 아니고 내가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아마 변호사와 긴밀한 연락을 취하고 상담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변호사 앞에서 자기의 입장을 다 밝히고 자기의 어떤 그 일을 다 이야기하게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변호사는 그렇게 요구하죠. 지금부터 내가 당신을 변호하고 보호할 테니까 전적으로 이제부터는 나를 믿어라. 사실 그렇습니다. 그때부터는 변호사님이 나의 구세주가 될 수밖에 없죠. 오직 변호사만이 나의 구세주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고 변호사를 믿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앞에서 모든 이야기를 변호사가 하라고 합니다. 예. 지금부터 귀하께서는 저의 이야기에 귀를 담고 나와 모든 이야기를 터놓고 해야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당연하죠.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그래서 변호사 앞에서 모든 이야기를 다 해버려요. 그냥. 바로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변호사가 나의 구세주일 것이라고 믿고, 변호사가 나의 죄를 사해 줄 것이라고 믿고, 그 잘못된 믿음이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변호사를 처음부터 잘못 믿고 믿어서는 안 될 부분을 믿고 나중에 속았다 내지는 배신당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변호사의 잘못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잘못이지. 예. 자, 내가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없는 자식은 스스로 살아갈 궁리를 하잖아요. 그렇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아니한 사람은 스스로 살아나갈 궁리를 하다 보면 묵비권도 생각하게 되고 묵비권도 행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변호사를 선임하는 순간 묵비권 행사 그 자체를 잊어버려요. 예, 모든 건 변호사에게 맡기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변호사 앞에서 사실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다 하게 되어 있죠. 내가 언제부터 몇 명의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얼마의 돈을 받았다. 그대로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고 변호사도 그걸 요구를 합니다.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만약에 거부할 경우에는 당신 같은 사람은 변호할 가치가 없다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이거든요. 변호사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변호사 앞에서 거짓말하는 사람은 변호할 가치가 없다고 말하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변호사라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면 이 변호사께서는 그 사람이 말한 바를 그대로 다 적어서 이 피의자의 도장을 받습니다. 진술서에 도장을 받아가 그걸 그대로 검사에게 갖다 바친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들어보니까 사정이 딱하다. 동기가 순수하다 하여튼 이렇게 뭐 이야기는 하겠죠. 그러니까 좀 선처를 해달라고 말은 하지만 말한다고 해서 그런 선처가 내려지는 게 아니거든요. 죄는 제대로 다스리는 것이지 누가 선처해달란다 한다. 변호사가 선처해달란다 해서 선처해줄 판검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걸 아셔야 돼요. 그것도 모르고 변호사 선임해놔놓고 아 나중에 보니까 득본 게 없잖아요. 변호사 선임한 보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속았다고 하는데 변호사를 여러분이 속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을 이렇게 해야지 이 사람이 처벌을 적게 받는데 처벌을 적게 받는 방향보다는 떳떳하게 처벌받는 방향으로 변호사는 방향을 그렇게 설정할지도 모릅니다. 왜? 왜? 변호사는 범죄자를 위해서 살아가는 분이 아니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국민 차원에서는 변호사를 존경하는데 그 변호사에게 일을 맡긴 사람으로서는 변호사로부터 속았다 내지는 뭐 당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거는 변호사 입장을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변호사는 범죄자의 범행을 감추어주고 덮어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뭡니까 변호사의 역할은? 부당한 처벌을 받는 거, 억울하게 처벌받는 사람, 그렇죠. 인권을 보호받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의 인권을 지켜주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죄 지은 사람의 죄를 감춰주고자 하는 것이 변호사 입장은 아닙니다. 죄를 감추어야 할 입장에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변호사는 아닙니다. 죄를 지은 자기 본인뿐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 자기 본인. 자기 죄를 숨기고 감추고자 하는 사람은, 그렇게 할 권리가 있는 사람은 자기 본인밖에 없어요. 변호사가 피의자의 죄를 감추고 숨겨지는, 주게 되면 그거는 변호사 역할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변호사 역할은 죄 지은 사람의 죄를 감추어 주기 위해서 변호사라는 직책이 생긴 것이 아니고 억울한 처벌을 받는다든지 부당한 어떤 뭐 긴, 길게 말해도 아시잖아요. 그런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변호사를 만들어 둔 겁니다. 예. 그래서 묵비권 행사라든지 불리한 진술을 하지 아니할 권리는 자기 자신만이 챙기는 것이지 변호사가 챙겨주기를 바라는 것은 그거는 잘못입니다.
예. 자, 여기에서 보겠습니다. 변호사의 직분은 죄를 감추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또 변호사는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뭐 월급 한 푼 누가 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국가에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변호사 신분증은 국가에서 줬지만 경제적인 측면은 철저히 자기 손으로 해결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사법고시에 어렵게 합격하고 변호사 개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무실 임대료를 건지지 못하는 변호사도 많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물론 많은 돈을 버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사무실 임대료도 해결하기 어려운 변호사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실입니다. 예. 이런 분들 입장에서 사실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것이 나쁜 방법이 아니라면 돈 버는 방법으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랬을 때 이 피의자의 죄를 감추어주는 방법을 해가지고는 돈을 절대 못 벌죠. 돈만 못 버는 것이 아니고 변호사 자리를 더 이상 부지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변호사는 예, 다시 말해서 피의자, 예? 피의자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판사 검사를 상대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판사 검사를 상대해가지고 판사 검사들로부터 밉보인다. 예, 소위 우리가 속된 말로 찍힌다 그러죠. 찍혀버리면 그 계통에서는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피의자의, 에, 피의자를 처벌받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피의자의 범죄를 감춰준다거나 숨겨주는 이런 모습이 보이게 되면요, 판사 검사는 이 변호사를 매장시켜버립니다. 이런 변호사는 국가적으로 무해, 무익하다는 거죠. 예. 이건 제 생각입니다. 예. 자, 그런 것도 그렇고, 그런 걸 떠나서 변호사로서의 국가적인 또는 사회적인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피의자의 범죄를 절대 감춰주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밝혀내고자 하는 것이 변호사의 입장이고, 또 그렇게 해야지만 자기 자신이 돈을 벌 수가 있어요. 피의자의 죄를 감춰주는 방법으로 처벌을 면하게 해가지고는 돈이 들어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쉬운 말로 설명드릴게요. 피의자가 변호사를 선임하면 이렇게 하죠. 죄를 다 묻습니다. 나한테 모든 걸 솔직히 이야기하라 해서 그 죄를 다 밝힙니다. 밝힌 다음에 아, 당신이 지은 죄는 정말 큰 죄다. 예. 정말 당신이 잘못했다. 예. 그러면 당신은 아마 내가 판단할 때 일 년 징역을 살아야 될 거야. 예. 일 년 징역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징역을 면하도록 해줄게. 일 년 실형을 살아야 될 것을 집행유예 받도록 노력해 볼게. 예.
변론을 잘해서 처벌이 가볍도록 해볼게. 그래서 만약에 집행유예를 판결을 받게 되면 이거는 변호사의 공이 크기 때문에 성공 사례를 얼마를 더 달라고 합니다. 선임료 얼마 거기에다가 성공 사례를 또 얼마 더 달라는 그런 계약 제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그래요. 변호사가 아니더라도 이런 경우는 집행유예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초, 초범을 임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모르잖아요. 그렇죠? 무조건 자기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잖아요. 내가 감옥에 갈 것이다. 갈지도 모른다. 이런 두려워하잖아요. 그러나 변호사들은 그런 케이스를 잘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변호사가 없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실형 받지 않고 집행유예 받는다. 이거는 답이 거의 다 나와 있어요. 우리 특히 민간요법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사회적으로 지금까지 특별한 어떤 그 범죄 전과가 없다면, 있다 하더라도 동일 계통이 아니라면 이 민간요법에 어떤 그 걸려가지고 무면허 행위로 걸려가지고 법의 심판을 받는다 하더라도 거의 다 집행유예입니다. 거의 집행유예입니다. 그러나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잘 모르고, 아차, 이거 뭐 누가 뭐 감옥에 갔다 나도, 나도 이제는 일 년, 뭐 심지어는 심하게는 이 년 감옥살이를 하겠구나, 이렇게, 어, 그런 쪽으로 이제 어두운 쪽으로 생각을 하게 돼 있죠. 그리고 변호사도 그럽니다. 이런 경우는 일 년 징역형 받게 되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집행유예를 말하는 일단은 그런 거는 가정이 없애버리죠. 그러나 내가 집행유예 받도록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해서 집행유예 받을 경우에는 뭐 얼마를 더 달라, 천만 원 더 달라, 이천만 원 더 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그때는 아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집행유예만 받도록 해주십시오. 예? 달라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계약, 계약의 문서 도장을 찍습니다. 예. 심지어는 담보까지 제공하라는 할 수 있습니다. 이천만 원 반드시 준다는 담보를 제공하라고 해요, 보면. 예. 그 이천만 원 줄 능력이 없는 사람은 변호 안 합니다. 예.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정말 집행유예가 나왔으면 계약대로 이천만 원, 천만 원 줘야 되는 거죠. 그래놓고 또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법을 좀 더 알게 되잖아요. 주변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런 경우는 어차피 원래 집행유예다. 아, 그 말 듣는 순간 변호사한테 속았다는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예. 그런 경우는 글쎄요, 변호사를 탓할 수는 없어요. 변호사 말은 거짓말은 아니거든요. 실형을 살 수도 있다. 그렇잖아요. 반드시 사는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도 높다. 그러나 내가 집행유예 받도록 노력해. 사실 노력한 거예요. 어쨌든 변호사로서 그 어떤 뭡니까? 예? 법률 절차를 다 수행하고, 예? 변론을 했기 때문에 노력한 거 맞지 않습니까? 예. 그 변호사는 탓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변호사를 선임할 것인가 말 것인가는 변호사 입장이 무엇이다 하는 걸 알고 선임해야 되고, 변호사는 항상 변호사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을 버리셔서는 우리가 안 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법무사든 변호사든 이런 부분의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역할은 중요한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자, 그러면 뭐 변호사에 대해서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참고가 되겠죠. 에, 그러니까 변호사는, 변호사 입장에서는 피의자에게, 그렇죠. 이제 조사를 받는 피의자에게 이 묵비권을 행사하라, 이런 말은 아마 절대로 하지 않을 겁니다. 묵비권을 행사하는 방법, 불리한 진술을 하지 아니한 방법, 이런 방법을 절대 여러분에게 권장한다거나 그런 방법으로 여러분을 보호하려고는, 즉 형사 피의자를 보호하려고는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아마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아닐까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우리 민간 의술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요. 이구동성으로 아, 현행법,